그 금전이 하나하나 풀려서 누가 도와줘도 도와줘요. 직장이 없던 분들은 직장을 들어갈 것이고, 이러면 좋은 짝을 또 만날 수 있어요. 사업이 하나하나 풀려서 어, 다시 옛날처럼 제자리로 갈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용인에 있는 해신암이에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여기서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또 촬영을 해보기는 또 처음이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구독자분들도 어, 여기 어, 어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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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여기 오니까 더더욱 힘이 나고 용기가 나네요.
어, 좀 좋은 말씀 또 해주실 거잖아요.
<laughs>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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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선생님 오늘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천구백팔십 년생 사십육 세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아, 이 자, 경신생이잖아. 그러면 이 딱 놓을 때 이분들은 참 눈물이 많아.
눈물이 많다.
어, 눈물이 많고 마음도 여리고, 어, 남한테 절대적으로 상처를 못 줘요.
아, 그래요?
네, 본인이 혼자 이불 뒤집어 쓰고 울고 그냥 땅을 두드리고 그냥 혼자 하소연을 하고, 어, 그러는 성격이거든요.
음. 아, 그리고 가슴속에 좀 담아두는 그런.
그렇죠. 그러니까 내성적인 부분들이 많아요.
음.
어, 그래서 내가 보니까 지난날에 진짜 마음 아프게 살았어.
음.
어, 어떤 마음? 인간 때문에.
그럼 정말 좀 사람 때문에 흘린 눈물들인가요?
그렇죠. 그럼요. 어. 뭐 이 사람하고 나는 잘 해봐야 되겠다 이러다 보면 순간에 예기치도 못한 사연들이 생기고 또 배신들이 생기고, 어, 그랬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항상 이렇게 나는 사람을 만나기가 무섭다. 그러다 보면 또 외로워서 또 만난단 말이야.
네.
그러다 보면 또 배신당하고, 어, 그런 경향이 많거든요.
음.
그게 왜겠어요? 마음이 여리니까 그렇지. 그죠?
그럼 좀 이렇게 마음이 여리고 하면은 쓴소리를 좀 못하는 편인 건가요?
음, 음. 못해요. 절대로 못해.
아.
어. 그냥 남한테 듣고 집에 와갖고 혼자 울어.
네. 아이고.
예. 그렇게 이제 마음이 여리고, 또 여적지 또 삼 년이란 시간에 삼재였거든요.
네.
삼재 때 삼재 팔란이 너무도 많았단 말이야.
아, 그 원숭이띠 분들 더 삼재를 많이 탄 거예요?
어, 그럼요. 그럼요. 많이 안 좋았어요.
어.
어. 그래서 내가 보니까 건강도 안 좋은 분들도 많았고, 또한 이렇게 잘 살고 있다가 이혼한 분들도 많았고, 어.
음. 음.
그리고 또 금전으로다가 팔란이 온 사람도 많았단 말이에요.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초년에 이렇게 힘들게 버티면서 살아왔는데 정말 삼재 때 많이 무너진 분들이 많, 어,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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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지금은 내가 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그래요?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분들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 네.
이제 하반기에는 이분들이 첫 번째로 건강을 조심해야 돼요. 올해는.
네.
어, 후반기에 건강으로다가 조금 치는 사람이 많아요. 어, 그래서 건강 조심해야 되고, 금전은 이랬든 저랬든 없던 금전은 풀리게 돼 있어요.
음. 없던 금전이 풀린다.
그렇죠.
그럼 좀 금전 운을 기대해봐도 좋은 건가요?
음. 아, 당연한 거죠.
좀 어떤 식으로 좋을까요?
돈 없이 어떻게 살아. 여적지 돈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그 금전이 하나하나 풀려서 누가 도와줘도 도와줘요.
오. 아. 어, 이분들은요?
아, 당연한 거죠. 어. 그래서 직장이 없던 분들은 직장을 들어갈 것이고, 또한 예를 들어서 내가 아우 결혼해서 이거 실패를 했는데 또 누구를 하나 만나고 싶다, 어, 외롭다 이러면 좋은 짝을 또 만날 수 있어요.
음. 어, 근데 또 이분들은 좋은 짝을 만날 수도 있으면서도 근데 악인을 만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렇지만 대부분 이렇게 보면, 어, 어, 여적지 만난 인연법들이 올해는 못 갔단 말이에요.
아. 네.
오래도록 못 갔는데 올해 이제 좋은 인연을 만나면 이제 걱정 안 하고 잘 교제를 해도 돼요.
어, 좀 올해 들어오는 이제 하반기에 들어오는 인연은 조금 오.
음. 괜찮아요. 네, 괜찮고 내가 봐서는, 어, 이분들은 이제 사람마다 다 틀리듯이 또 조심할 부분들이 많아요. 어, 조심할 부분은 또 특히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는 그 사이에는 될 수 있으면 사람의 손재가 있단 말이야.
네. 네.
손재라는 거는 또 내가 보증을 쓴다든지, 어, 또 이런 주식이나, 어, 코인이나 이런 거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그때 조금 많이 이제 손해를 볼 수 있어요?
네. 돈 조금 생겼다고 또 그런 데다가 또 하고 남 빌려주고 막 이러면은 또 도라미 타불이 되는 거야.
네. 음.
어, 그러니까 그런 것만 조심하고 나면 올만 비켜나가고 나면 내년부터는 더더욱 좋아요.
어, 그럼 어떻게 보면 좀 올해 연말에 조심해야 될 부분은 좀 그런 사람으로 인한 손재, 뭐 관재 이런 부분들.
음, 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돈 거래 안 해야 되고.
음.
어. 그리고 내가 어디다 투자도 조심해야 돼요. 어. 그 투자 잘못했다가 묶이든지 홀라당 다 까먹든지 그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네.
음.
어, 아, 올해 이제 을사년 해운년이 조금 그렇게 많이 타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네. 그 대신에 금전은 이제 조금씩 풀려요.
어, 하반기에는.
그렇죠. 어.
왜냐면 정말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금전운 같은 경우도 궁금해하고, 예.
음. 당연한 거죠. 지금 많이 힘들어. 어, 엄청 힘들어.
또 근데 선생님한테는 보통 이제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잖아요, 손님으로.
어. 음. 그렇죠. 네, 네, 네.
좀 그렇게 사업 쪽으로 봤을 때 좀 그분들은 좀 어떻게 보이세요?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지금 조금 많이 힘들었단 말이야. 어마어마하게. 그렇지만 그 사업이 하나하나 풀려서, 어, 다시 옛날처럼 제자리로 갈 수 있어요.
좀 음력 몇 월 정도부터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이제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틀리지만 이제 내가 이제 간략하게 이렇게 봐서는 시월 아니면 십이월에, 어, 그 정도 사이에 풀릴 수 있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음.
네, 네.
어.
그래서 몇 달만 고생하면 괜찮아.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하반기로 이제 바뀌면서부터 지금부터 이제 좀 운기 자체가 바뀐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찬바람이 나야 잔나비띠들은 괜찮아요.
어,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성냥들이, 이 잔나비띠들이 머리도 참 좋아.
음.
어. 그 대신에 나쁜 쪽으로는 못 굴려. 좋은 쪽으로는 굴려도 나쁜 쪽으로는 비상하게 못 굴린단 말이야.
네. 아, 그래요? 어.
그래서 남한테 당하는 거야.
아, 그래서 좀 쓴소리 못하고, 아, 여리고 하다 보니까.
아, 그렇죠. 그럼요. 예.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음.
어, 독하게 살아봐. 얼마든지 잘 살지. 근데 못해.
아, 사람.
깔아준 멍석에서도 뒹굴지를 못한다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내가 봐서는 이분들은 지난날에 많이 많이 슬펐고 힘들었고 하지만 후반기부터 하나하나 풀려서 내가 원하는 거는 이룰 수가 있다 그래요.
음.
네.
오. 그럼 선생님께서 이렇게 보셨을 때, 이제 이분들 생각했을 때 하반기에 뭐 금전운, 재물운, 뭐 문서운을 봤을 때 어떤 게 가장 크게 느껴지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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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제일 먼저 금전운이 풀리고, 어, 그리고 또한 또 재물복은 늦복이 있어요.
오, 그래도 금전운이요. 늦복이요?
그럼요.
네.
지금부터 열리면 사, 젊어고생 사사한다래잖아.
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일고 나서 말년줄기는 좋다 이 말이에요. 어, 말년에는 돈 걱정 안 해도 돼.
오. 아, 이분들은 오히려 말년으로 갈수록 더 점점 더 좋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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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내가 봐서는 많이 슬픈 나날들 그거를 이제 보상받을 때가 됐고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음.
후반기부터. 어.
오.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돼요. 네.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좋은 부분과 조심해야 될 부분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안에서 정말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 아, 당연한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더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네.
끝으로 우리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어, 지난날에 이제 많은 그 고난도가 있었지만 이제 앞으로는 더 좋은 일이 많을 거고 그래서 나는 내가 봐서는 이제 후반기부터 풀리니까 용기 갖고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우리 이분들에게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laughs> 음. 네. 잔나비띠 경신생 특히, 어, 해신암이 응원할 테니까 화이팅 한번 해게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